안성 목욕탕을 새로 바꾸어서 안계미술관으로 이제 만들었거든요. 리모델링을 해서. 그래서 일 층에 옛날 탈의실이었던 공간은 흰 가벽을 다 쳐서 화이트 큐브 공간으로 뭐 일반 어느 갤러리든 미술관이든 그런 비슷한 느낌이 나게 꾸몄고, 그리고 내부에 있던 그 목욕탕으로 사용되던 그곳은 거의 최, 최소한으로 건드리려고 했어요. 그래서 그 옛날 목욕탕의 느낌을 그대로 유지하려고 그렇게 놔둬서, 이제 저는 작가님들이 오셔서 여기를 직접 보시고, 아, 이렇게 목욕탕으로 역사가 오래된 공간을 다시 실험적인 미술 전시 공간으로 사용하는구나. 그래서 여기를 보고 이제 본인들이 직접 느끼는 것들을, 아, 여기는 이렇게 한번 꾸며봐야겠다라고 생각해서 그 작가하고 공간하고 그런 어떤 화학적인 작용이 일어나서 전시가 생성이 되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지금 초반에 작가님들은 그 이 공간을 잘 아시는 분들, 예를 들어서 지금 개관전을 하시고 계시는 김주용 작가님 같은 경우에는 섬유공예 작가님인데 의성에서, 의성에서 그 예술가 일촌 맺기 프로그램을 이천이십 년에도 해보셨고 이십일 년에도 해보셨고, 그리고 이 안성탕도 굉장히 많이 보셔서 잘 알고 계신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목욕탕 공간, 전시 공간을 처음 봤을 때 너무 좋아서 이게 너무 매력적으로 느껴지니까 저 여-, 여기서 전시 꼭 한번 해보고 싶다고 저한테 이렇게 되게 강력하게 어필을 해주셨어요. 이제 그런 분들처럼 여기 의성을 되게 잘 알고 계시는 분들, 이 안성탕, 안성탕이었고 안성예탕이었고 지금 이제 안계미술관으로 변한 여기를 좀 알고 계시는 분들이 전시를 맡아서 초반에 진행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그분들은 이 여기를 잘 알고 계시니까 어떻게 꾸며야 될지도 본인들 스스로가 이제 생각을 많이 하시고 계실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거, 어, 안계미술관이 이제 선정될 때 저는 이제 대표고, 지금 최수환 선생님이라고 저기 단밀면에 살고 계시는 작가님이 계신데, 최수환 선생님께서 그 저 팀원으로 멘토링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께서 제안을 주셨는데, 의성, 의성의 고향인 작가님들도 지금 의성에 사시지는 않지만은 많이 이렇게 전국적으로 흩어져 있다고, 그런 분들을 모아서 의성, 의성 예술인들 그런 단체전도 지금 기획을 하고 있고, 그리고 추후에 이후에는 어, 뭐 아트허브나 네오룩 같은 그런 웹사이트를 통해서 전국 공모로 이 공간을 보여주고 여기에서 실험적으로 전시를 꾸려, 꾸려 나가실 그런, 어, 예술가분들, 모십니다 해서 그런 분들로 전시를 한번 꾸며가려고 생각 중이에요.